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제1경주입니다. 1200m를 달리기 시작하는 11마리 말들입니다. 초반에는 9번 108번 이성재 기수와 함께 가장 앞서기 시작합니다. 바깥쪽에서 11번 남해여걸도 함께 선두 싸움 벌이고 있고 안쪽에서 4번 영광의 로즈 진겸 기수와 함께 앞서기 시작합니다. 초반에는 4번 영광의 로즈가 진겸 기수와 선두 잡고 있습니다. 그 뒤를 따라서 11번 남해여걸과 최시대 기수가 따르고 있습니다. 4번 영광의 로즈 그리고 11번 남해여걸 두 마리의 선두 싸움, 그 뒤에는 9번 108번이 있습니다. 안쪽에는 1번 대성돌풍 그리고 2번 황후여장군, 7번 트릭스터가 따르고 있고 3번 원더풀 리지 그리고 6번 위라이크머니도 함께 따르고 있습니다. 8번 네옴시티와 10번 다이아메이트 뒤쪽에서 출발하고 있고 바깥쪽 위치에 있습니다. 가장 뒤에는 5번 월드메이드 캣이 있습니다. 마지막 코너 지났습니다. 이제 직선 주로입니다. 4번 영광의 로즈 진겸 기수와 함께 여전히 앞서서 달리고 있습니다. 뒤쪽에서 3번 원더풀 리지와 11번 남해여걸이 따르고 있습니다. 선두는 4번 영광의 로즈 300m 남은 지점입니다. 안쪽에 3번 원더풀 리지도 속도를 내면서 선두를 추격하고 있고 안쪽에서 5번 월드메이드 캣 3위 달리고 있습니다. 뒤쪽에서는 2번과 10번이 따르고 있고 앞에서 3번 원더풀리지 모준호 기수와 함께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원더풀리지가 앞서서 선두 잡고 있고 그 뒤에는 5번 월드메이드 캣이 따르고 있습니다. 3번 원더풀리지 앞서가면서 결승선까지 가장 빠르게 도달합니다. 그리고 5번 이어서 2번이 도착합니다. 첫 승을 거둡니다. 3번 원더풀리지, 이번이 네 번째 출전, 모준호 기수와 함께 달리면서 이번 경주 자신의 첫 승을 기록했습니다. 첫 승의 순간 맞은 3번 원더풀 리즈입니다. 모준호 기수와 함께 달렸습니다. 원더풀한 레이스를 보여줬습니다. 3번 원더풀 리즈가 모준호 기수와 함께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하면서 우승을 차지합니다. 이어서 5번 월드메이드캣과 송경윤 기수가 두 번째로 들어왔고 세 번째는 2번 황후여장군 윤영석 기수와 함께 들어오면서 3위를 차지했습니다. 원더풀리지, 월드메이드캣 그리고
합니다. 부산 경남의 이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4번 플라잉 아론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 바깥쪽 말들이 빠른 출발 보이면서 7번 어메이징 무브와 8번 일망블루, 바깥쪽 10번 트러블메이커 세 마리가 먼저 선두권에 나서고 있습니다. 가장 안쪽에 7번 어메이징 무브가 근소하게 앞서 있습니다만 여전히 바깥쪽에서 박빙의 접전을 벌이고 있는 10번 트러블메이커와 8번 일망블루, 이마신 뒤에서 11번 영광의 퍼스트가 단독 4위로 뒤쫓습니다. 5위는 5번 하이레전드, 6위는 2번 해피노던, 7위는 3번 슈퍼카넬, 8위는 9번 스토미데이가 뒤쫓습니다. 이제 3코너 중반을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안쪽에 7번 어메이징 무브를 위협해 나오는 바깥쪽 10번 트러블 메이커와 8번 일망블루 세 마리가 여전히 선두권에서 어깨를 싸움을 벌이면서 세 마리의 접전 상황. 여기에 11번 영광의 퍼스트가 여전히 단독 4위로 선두그룹 4마리는 이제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바깥쪽 치고 나오는 10번 트러블 메이커 직선주로 선두로 부상하기 시작합니다. 안쪽에서는 2, 3위로 밀려있는 7번 어메이징 무브와 8번 일망블루, 이때 외곽에서 11번 영광의 퍼스트가 이제 선두권 싸움에 가세해 나오면서 바깥쪽 2위 자리를 노립니다만 아직까지는 근소하게 4위권입니다. 선두는 10번 트러블메이커 다실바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 이마신차 앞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2위 싸움에서 8번 일망블루와 한가운데 치고 나오는 6번 럭키 히트 걸음이 좋습니다. 10번 트러블메이커와 2위 싸움 안쪽 8번 한가운데 6번 10번 6번 8번 10번 8번 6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10번 트러블메이커, 이번 경주 가장 많은 기대를 모았던 트러블메이커가 직선주로에서도 다실바 기수와 함께 위너메이커로 활약했습니다. 1300m는 첫 출전이었던 10번 트러블메이커, 3살짜리 암말입니다. 다실바 기수와 직전에 준우승, 그리고 이번 경주에서는 두 번째 호흡 우승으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2위 싸움 치열했습니다. 바깥쪽 6번, 안쪽 8번, 안쪽 8번이 느린 그림상으로는 조금 빨라 보입니다만 정확한 순위는 사진 판정으로 가려질 것으로 보입니다. 게이트 열리면서 부산 경남의 3경주 출발했습니다. 국산 6등급의 1400m 경주, 8번 스카이 영웅과 6번 문마구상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 안쪽에서 빠른 출발을 보였던 1번 은성 챔피언, 바깥쪽으로 4번 원더풀 케이렌과 3번 오버더 트리플 두 마리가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
1번 은성 챔피언의 오른쪽 자리 2위권에 올라서 있는 3번 오버더 트리플 데뷔전 7위를 기록하면서 이번 경주 두 번째 출전. 1번 은성 챔피언과 3번 오버더 트리플 두 마리 반마신차, 여기에 따라 붙는 5번 스프릿 파이터가 바깥쪽에서 3위입니다. 4위는 가장 외곽 4번 원더풀 케렌, 4마리가 1마신차 반마신차 목차의 접전을 보이면서 이제 3코너 중반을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5위권에는 안쪽 2번 최강총알, 바깥쪽으로 8번 스카이 영웅에 따라붙어 있습니다. 7위는 7번 앨리스 마린, 이제 4코너 접어들었습니다. 1번 은성 챔피언과 바깥쪽 3번 오버더 트리플, 5번 스프릿 파이터, 여전히 3마리의 접전이 펼쳐지고 있고 가장 외곽에는 4번 원더풀 케이렌 여전히 4위권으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안쪽 1번 은성 챔피언과 3번 오버더 트리플 두 마리가 맞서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치고 나오는 5번 스프릿 파이터, 직전 경주 2위를 기록했던 말, 가장 외곽에서는 4번 원더풀 케이렌이 걸음을 내기 시작합니다. 작은 말인 4번 원더풀 케이렌 바깥쪽에서 이제 3위권까지 부상에 나오고 있습니다. 단독 선두는 3번 오버더 트리플, 외곽 주행의 아쉬움을 털어내고 이번 경주 두 번째 출전 경주 서승훈 기수와 함께 우승을 향해 갑니다. 3번 오버더 트리플과 바깥쪽 치고 나오는 4번 원더풀 케이렌, 3번, 4번, 5번. 3번 오버더 트리플, 4번 원더풀 케이렌, 5번 스프릿 파이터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주파기록 1분 29초 플랫이었습니다. 부산 경남의 3경주 데뷔전에서는 외곽 주행으로 주행 불량에 아쉬움을 남겼던 3번 오버더 트리플, 서승훈 기수 안장으로 이번 경주 두 번째 출전이었습니다. 1400m 역시 첫 출전이었던 3번 오버더 트리플, 주행심사에서 보여줬던 인상적인 모습을 이번 경주 두 번째 출전 경주에서 다시 보여주면서 첫 승을 기록하게 됐습니다. 부산 경남의 4경주 혼합 4등급 외국산 마들의 루키 경주 1200m 승부가 시작됐습니다. 1번 나이스빅맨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 안쪽에서 빠르게 치고 나오는 2번 벌마의 전사, 두 번의 경주 모두 선행으로 순위권을 기록했던 말입니다. 바깥쪽에서 5번 크레이지칸과 외곽의 7번 나야나가 3위권 따라 붙으면서 세 마리가 경합을 펼치고 있습니다. 6번 스카이 로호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선두권 2번 벌마의 전사, 바깥쪽 5번 크레이지칸, 그리고 6번 스카이 로호, 여기에 3번 볼프스킹맨이 4위로 따라붙었습니다. 5위는 8번 추월의 반석, 6위는 10번 판타스틱 월드, 7위는 9번 커넥트 마린이 뒤쫓습니다.
2번 벌마의 전사 최시대 기수와 함께 계속해서 안쪽에서 선두를 지킵니다만 바깥쪽 5번 크레이지칸과 6번 스카이로호도 만만치 않습니다. 직선주로 접어들면서 외곽에서 성큼성큼 선두권 가담해 나오는 3번 볼프스 킹맨입니다. 3번 볼프스 킹맨이 빠른 걸음으로 바깥쪽 추격전에 나서 있습니다. 선두 5번 크레이지칸으로 바뀌었습니다. 김동영 기수 한장 5번 크레이지칸과 안쪽에서는 10번 판타스틱 월드, 바깥쪽에서는 3번 볼프스 킹맨입니다. 3번 볼프스 킹맨과 안쪽 치고 나오는 10번 판타스틱 월드 두 마리 싸움으로 좁혀졌고 판타스틱 월드 김혜선 기수, 올해 용띠 기수인 김혜선 기수 10번 판타스틱 월드와 단독 선두 2위는 3번 볼프스 킹맨이고 바깥쪽 9번 커넥트 마린이 뒤쫓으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김혜선 기수 판타스틱 월드와 함께 이번 경주 마지막 직선주로 날았습니다. 판타스틱 월드는 이번 경주가 두 번째 출전, 김혜선 기수와는 첫 호흡이었습니다. 데뷔전 비월이라는 기대되는 미국 선마가 우승을 차지했던 경주에서 7위를 기록했고 이번 경주 두 번째 출전이었던 10번 판타스틱 월드, 3번 볼프스킹맨 3, 4위 싸움이 아주 치열했습니다. 바깥쪽 9번 커넥트 마린이 안쪽 5번 크레이지칸을 제치면서 9번 커넥트 마린이 종반 3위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주파 기록 1분 15. 이제 곧 출발하겠습니다. 출발대 열립니다. 부산 경남의 5경주 국산 5등급 1200m 경주. 한가운데 6번 텐그레가 빠른 출발 보입니다. 안쪽에서 3번 헬로 선샤인과 5번 마이 맨트라가 치고 나면서 2, 3위로 따라붙습니다. 외곽에 치고 나오는 10번 오케이드림, 진겸 기수와 함께 바깥쪽 4위, 레이팅이 가장 높은 말입니다. 6번 탱그레를 앞세우고 이마신 뒤에서 3번 헬로 선샤인이 단독 2위권 자리 잡았습니다. 바깥쪽으로 5번 마이 맨트라, 그 뒤에 10번 오케이드림, 안쪽으로는 4번 고운클래스가 5위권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선두그룹 7마리, 가장 하위권을 차지하고 있는 말은 8번 투투플라잉과 9번 해운대스타 선두그룹 뒤쪽에 자리 잡았습니다. 중하위권에는 7번 우승강자와 1번 석세스 배틀, 가장 뒤에 2번 언매치드가 따라가면서 이제 4코너를 돌아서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6번 탱그레가 안쪽에서 여유있게 선두 지킵니다. 바깥쪽 추격하는 3번 헬로 선샤인, 6번 3번, 안쪽에서는 4번 고운클래스가 추입해 나오고 있습니다. 남거리 250m, 6번 탱그레 선두를 지키기가 어려운 상황, 어렵게 어렵게 선두를 지킵니다. 안쪽에 계속해서 도전해 나오는 4번 고운클래스, 4번 여기에 9번 해운대스타와 외곽에서 3번 헬로 선샤인, 7번 우승강자까지 종반 대혼전 상황에서 9번 4번 바깥쪽 7번 9번 7번 4번 3번.
9번 해운대 스타와 7번 우승강자, 4번 고온클래스, 3번 헬로 선샤인까지 5마리 정도가 박빙의 접전을 펼치면서 혼전 상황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주파 기록 1분 15초 2였습니다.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화면 보겠습니다. 안쪽에서 치고 나왔던 9번 해운대 스타와 바깥쪽 7번 그리고 3번, 4번 두 마리의 3, 4위 접전은 사진 판정으로 가려질 것으로 보입니다. 안쪽에 3번 헬로 선샤인, 바깥쪽에 3번 헬로 선샤인, 안쪽에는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6경주입니다. 5등급 말 8마리가 1300m 달리기를 시작했습니다. 4번 아리온퀸이 정동철 기수와 함께 앞서 나오면서 단독 선두로 출발하는 경주 초반입니다. 그리고 안쪽에서 1번 러닝트리가 서승훈 기수와 함께 선두를 추격합니다. 1번 러닝트리가 안쪽에, 바깥쪽으로 3번 플라잉레이서와 다실바 기수, 그리고 5번 아무르와 김어수 기수, 6번 라카르타와 이성재 기수 순으로 따르고 있습니다. 7번 원더풀 큐티가 윤영석 기수와 함께 선두그룹 쫓고 있고, 뒤쪽에 2번 퀸오브조이 그리고 8번 해피 브리에나가 위치해 있습니다. 첫 번째 코너 지나면서 곡선주로로 진입합니다. 4번 아리온퀸 정동철 기수와 함께 여전히 선두 잡고 있습니다. 안쪽 인코스에는 1번 러닝트리가 서승훈 기수와 함께 달리고 있습니다. 선두 싸움 4번과 1번, 그리고 바깥쪽에 6번 라카르타 이성재 기수와 함께 선두 바짝 붙어갑니다. 이제 마지막 코너로 진입했습니다. 마지막 코너 지나서 직선주로로 진입합니다. 안쪽에 1번 러닝트리 그리고 4번 아리온퀸 두 마리의 선두 싸움입니다. 러닝트리냐 아리온퀸이냐, 뒤쪽에서는 3번 플라잉 레이서 그리고 5번 아무르가 따르고 있고, 가운데 7번 원더풀 큐티도 함께 이 싸움에 가세합니다. 400m 남은 직선주로입니다. 4번 아리온퀸이 정동철 기수와 함께 아직까지 선두 잡고 있고 200m 남았습니다. 정동철 기수와 아리온퀸 점점 선두를 굳혀갑니다. 단독 선두 달리고 있는 아리온퀸, 뒤를 따라서 7번 원더풀 큐티와 3번 플라잉 레이서, 바깥쪽에 5번 아무르도 있습니다. 4번 아리온퀸이 여유있게 결승선 그대로 정동철 기수 통과합니다. 이어서 7번 3번이 들어옵니다. 아리온퀸은 우승을 차지합니다. 정동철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추면서 4번 아리온퀸 4주 만에 출전한 4세 암말입니다. 이번이 두 번째 통산 우승입니다. 아리온퀸이 정동철 기수와 함께 1300m 가장 빠르게 주파하면서 영광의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아리온퀸 우승이고, 이어서 들어온 말은 7번 원더풀 큐티와 윤영석 기수, 그리고 3번 플라잉 레이서와 다실바 기수입니다. 간발의 차로 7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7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1800m를 달리기 시작하는 10마리의 말과 10명의 기수들입니다. 7번 BK헌터 다실바 기수와 함께 앞서 나가기 시작하는 초반입니다. 그 뒤를 따라서 3번 배틀크라이와 모준호 기수, 안쪽에는 톱프렌드와 최시대 기수가 있습니다. 바깥쪽에 6번 백투더 챔피언이 서승훈 기수와 함께 선두를 뒤쫓습니다. 선두는 7번 BK헌터입니다. 바깥쪽에 6번 백투더 챔피언 함께 따르고 있고 가운데 3번 배틀크라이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 뒤에는 1번 톱프렌드, 7번과 6번의 선두 싸움, 6번 백투더 챔피언이 서승훈 기수와 함께 선두를 탈환했습니다. 그리고 3번, 1번, 2번과 5번 순, 그 뒤에는 4번과 8번이 따르고 있습니다. 9번 아델 호랑이 이효식 기수와 함께 뒤쪽에서 10번 부미스타도 권호찬 기수와 함께 뒤쪽에서 경주 초반 끌고 있습니다. 뒷직선주로 이제 중간 지점에 위치했습니다. 7번 BK헌터와 다실바 기수, 그리고 6번 백투더 챔피언과 서승훈 기수, 여전히 이 두 마리의 말이 함께 선두 싸움 벌이고 있습니다. 6번, 7번의 선두 싸움, 이렇게 해서 두 마리가 선두그룹 형성하고 있고 1번과 3번이 3, 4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5번 콩코드 파크는 진겸 기수와 함께 5위, 바깥쪽에 8번 파이널 프런트 유광희 기수와 함께 붙어 있습니다. 이제 곡선주로를 지나고 있는 말들입니다. 7번 BK헌터와 다실바 기수, 그리고 서승훈 기수와 함께하는 6번 백투더 챔피언, 여전히 선두 싸움 아직까지 두 마리의 말들이 벌이고 있습니다. 그 뒤에는 1번 톱프렌드와 3번 배틀크라이 최시대 기수와 모준호 기수가 각각 기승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코너 지났습니다. 직선주로로 진입합니다. 7번 BK헌터 다실바 기수와 함께 박차를 가하기 시작합니다. 7번 BK헌터가 선두, 그리고 바짝 6번 백투더 챔피언이 따르기 시작합니다. 서승훈 기수와 함께하는 6번 백투더 챔피언이 선두를 따르는 사이 안쪽에는 5번 콩코드 파크 진겸 기수와 함께 이 싸움에 가세합니다. 하지만 선두는 여전히 7번 BK헌터와 다실바 기수입니다. 처음으로 호흡을 맞추는 BK헌터와 다실바 기수 선두, 그리고 5번 콩코드 파크와 6번 백투더 챔피언이 따릅니다. 100m 남은 지점 7번과 5번의 대결, 그리고 6번도 따르고 있습니다. 5번이 역전에 성공했고 5번 콩코드 파크 진겸 기수와 함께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했습니다. 역전승을 보여줬습니다. 진겸 기수와 함께한 5번 콩코드 파크, 그리고 이 경주만은 첫 승을 차지합니다. 1800m 막판 엄청난 역전극을 보여준 5번 콩코드 파크의 질주였습니다. 자신의 첫 승을 짜릿한 역전승으로 만들어냈습니다. 5번 콩코드 파크, 그리고 7번 BK 헌터, 6번 백투더 챔피언 순으로 1, 2, 3위가 가려집니다.
시작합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오늘의 마지막 경주입니다. 1200m를 달리기 시작한 11마리의 말들입니다. 초반에 9번 하늘질주 진겸기수와 함께 가장 앞서기 시작합니다. 뒤쪽에서 11번 로켓소리 그리고 안쪽에 6번 골든 함께 뒤따르고 있습니다. 9번 하늘질주 그리고 11번 로켓소리, 6번 골든 이 세 마리가 선두 싸움 벌이고 있고 뒤를 따라서 7번 금화 패셔너트가 이성재 기수와 함께 따라갑니다. 그리고 안쪽에 1번 황후대장군 그리고 바깥쪽으로 2번 부경천사, 3번 골든웨이브 위치해 있고 4번 벌교의 꿈 가장 바깥쪽에 있습니다. 뒤에는 5번과 10번 그리고 8번이 함께 따르고 있습니다. 가장 앞서고 있는 말 9번 하늘질주입니다. 진겸기수와 함께 선두 잡고 있고 바깥쪽에 7번 금화패셔너트와 이성재 기수 그리고 4번 벌교의 꿈 김동현 기수와 함께 위치해 있습니다. 6번 골든 다실바 기수와 함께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직선주로에 진입했습니다. 9번이 점점 앞서기 시작하고 4번이 따라붙습니다. 9번 하늘질주 그리고 4번 벌교의 꿈 안쪽에는 1번과 6번이 있습니다. 9번 하늘질주와 진겸기수, 4번 벌교의 꿈과 김동현 기수, 안쪽으로 1번 황호대장군과 윤영석 기수 그리고 6번 골든과 다실바 기수, 안쪽에 또 5번 디스파이트 윈과 서승훈 기수가 있습니다. 100m 남은 지점 50m로 향하게 합니다. 서승훈 기수와 함께 5번 디스파이트 윈 압도적인 거리 차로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했습니다. 5번 디스파이트 윈 서승훈 기수와 함께 했습니다. 이름대로 갑니다. 디스파이트 윈, 디스레이스도 win입니다. 가장 어리고 경험도 적었지만 제일 빨랐습니다. 세 번째 경주에서 2승째를 거두는 디스파이트 윈 서승훈 기수와 함께 막판 역전극을 보여드렸습니다. 1200m 단거리 경주에서 막판에 가장 빠르게 결승선을 통과하면서 디스파이트 윈이 우승을 차지합니다. 이어서 1번 황호대장군 그리고 3위가 접전이었습니다. 접전 속에 2번 부경천사가